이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계속 하고 있어. 자, 첫 번째 뭐 그렸냐면 y는 x제곱 그리는 거 이렇게 했어. 그 다음 뭐 했냐면 y는 x제곱 더하기 q 여기다가 더해준 거 그렸어. 그 다음 뭐 했냐면 x-p의 전체 제곱하는 거 그렸어. 알았지? X제곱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얘가 봐봐. 요거 똑같이 그려야 돼. 됐지? y는 x제곱의 그래프야. 얘는 뭐라 그랬어? 여기다가 x에다 뭐 집어넣으면 0이 돼? x에다 뭐 집어넣으면 0이 돼? 3 집어넣으면 0이 되네. 그지? 3을 집어넣으면 0이 되니까 x가 1, 2, 3, 1, 2, 3, 3일 때 얘 값이 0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다. 알겠니? 됐어? 그러니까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옮겼어? 3만큼. 3만큼. 여기 답이야. 알았지? 그 다음 x 플러스 1의 제곱의 그래프는 x제곱의 그래프. 자, 요거 됐지? 이 그래프 다시 옮긴다. 원위치, 원위치. 이렇게 했어. 자, 이거 0 되는 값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1만큼. 요 마이너스 1 보이니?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이게 답이야. 평행이동이라고 그래. 얘는 뭐지? 뭘 것 같아? 이거 0 되게 하는가? x 빼기 5가 0이 되는 거니까 이 정도는 그냥 암산으로 해야지. 5만큼 x축으로 얘가 4, 5만큼 이렇게 옮겨지는 그래프가 되겠다. 알겠지? 얘는 자, x제곱은 다 똑같아. 이 그래프랑 똑같은 그래프를 열에 열에 x축으로만 옮기고 있는 거야. 얘는 뭐? 이거 0 되게 하는 값 얼마야? 마이너스 4지? 1, 2, 3, 4, 마이너스 4만큼 누구를? 얘를 요만큼. 어이, 피 들어가면 안 돼. 요만큼. 알았지? 그럼 지금 여기 있잖아. y는 이 그래프를 1로 가면 어떻게 움직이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9만큼 이렇게. 알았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로 가려면 x축으로 얼마만큼 움직이면 된다고? 마이너스 9만큼. 이런 것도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야. 알겠니? 자, 그 다음 얘는 기본형. 항상 기본형 잡아라. Y는 마이너스 3분의 4x 제곱이 기본형. 뭔 차이가 있어 얘랑? 그냥 적당히 그냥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돼. 니네가 뭐 정확하게 그릴 필요도 없어. 그냥 적당히. 알았지?
아, 이렇게 삐뚤어지면 안 돼. 자, 이렇게. 마이너스 3분의 4 x제곱의 그래프니까 얘는 마이너스니까 위를 조금 적게 그려. 밑에서 그릴 거니까. 알았지? 자, 여기 x축, 아니, 너는 y축, 여기 x축. 마이너스 3분의 4 x제곱. 얘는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4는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지. 마이너스 3분의 3 더하기 1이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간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더 간 거야. 여기쯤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간 거니까 마이너스 1보다는 폭이 조금 더 좁아. 마이너스 1x제곱이 이렇게 그려지면 마이너스 3분의 4는 걔보다 크니까 절대값이 크단 말이야. 숫자는 작아지고 절대값은 커지는 거, 절대값은 커지는 거. 이러면 폭이 조금 더 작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돼. 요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요거 0되게 하는 값 1만큼. 그래서 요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야. 요 그래프를 여기다 이렇게 그려주면 돼. 알았니? 자, 이때 축은 뭐라 그랬어? 얘를 접었을 때, 응? 직선 있지? 접히는 직선. 얘가 축의 방정식이야. 걔가 얼마야? 여기가 아까 1이었지? 그러니까 x는 그냥 1이라고 무조건. 그리고 꼭지점은 얘가 얼마야? 1, 0 끝! 알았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안 어렵다. 안 어렵다. 그지? 너무 쉽다. 자, 얘는 기본형이 뭐야? 3분의 1 x제곱의 그래프. x축으로 3만큼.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자, 이렇게 해놓고 3분의 1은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써. 가로를 여기다가 써줘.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3만큼 그랬으면 x 빼기 3을 이렇게 하라고. 제곱은 요거 써줘야지 여기다. 되니? 그랬더니 1, k를 지난대. 자, 순서상에서 앞에 거는 x값, 뒤에 거는 y값. x에다 얼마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1. 그러니까 3분의 1, 1. 계산해줘야지. 이거는 먼저 계산하는 거야. 3분의 1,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이게 아니야. 마이너스 2 전체 제곱이야. 얘는 2를 제곱하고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2를 똑같은 걸 두 번 곱하는 거니까 4가 된다. 알았지? 그래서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야. 그럼 얼마야? 얘는 분자랑 곱하지? 3분의 4. 그러니까 x가 1일 때 계산해서 나왔지? 3분의 4. 그러니까 k는 3분의 4. 이렇게 된다. 되겠니?
자, 뭐라 그랬어? 정지화면 빨리 문제 풀어봐. 알았니? 항상 문제를 풀고 감상이 아니다. 어? 니네 지금 이렇게 해놓고 딴짓하지 말고 적고 풀어라. 자, 그 다음 얘는 기본형을 모르네. 기본형은 뭐에 관련된 거야? 이렇게 그려지는지 이렇게 그려지는지 이렇게 그려지는지 이렇게 그려지는지 그래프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걔를 몰라요. 근데 얘는 안 해? 이 지나는 걸 알아? 그럼 써줘야지. 기본형 모르지만 x 여기가 2가 되려면 빼기 2 이렇게 해야지 2가 된다. 어? 몰라요. 그렇지만 내가 정확하게 지나는 점을 알아요. 뭐? 요 점을 알아. 자, 요거는 x가 이 점의 순서상으로 얘기할 때 x값 먼저 얘기하지. X는 0이고 y가 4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X가 0일 때 0 집어넣어. 자, 집어넣어봐. 집어넣어봐. 0 집어넣어봐. 그럼 뭐야? 아까처럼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a인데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보기가 좋지? 걔가 4라고. 그럼 a는 얼마야? 4a가 4니까 4로 나눠주면 1이지? 그래서 아까 몰랐던 여기다가 갖다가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완성이 되는 거지. 1이니까 1은 쓰지 않아. X 빼기 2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다. 알았니? A는 얼마라고? 1. P는 얼마라고? 똑같아야 되니까 P 얼마야? 그지? 2다 2. 이렇게 해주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A. 자, 이렇게 돼 있으면 기본형이 뭐라 그랬어? 항상 딴 거 없어. 기본형, 기본형, 기본형. AX제곱이 기본형이야. 이 AX제곱을 찾아내는 건 그래프의 형태를 찾아내는 거야. 알았지? 근데 너희들이 뭐 두 개 이렇게 y는 3x제곱, y는 2x제곱 이걸 두 개를 같이 그리면 얘는 조금 더 폭이 좁게 그리고 얘는 폭을 조금 넓게 그리겠지만 하나만 그릴 거니까 그냥 적당히 그려. 알았지? AX제곱의 그래프가 있어. 지금 얘는 x축으로 여기 x-p니까 요거 0 되는 값 얼마야? X-p가 0이니까 x는 p지. P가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적당히 p만큼. 자, 누구를? 자, 저 그래프가 AX제곱의 그래프야. 자, 똑같이 그려야 돼. 자, 생각으로 이게 AX제곱의 그래프야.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렇게 P만큼 딱 이렇게 옮겼어. 알았지? 그런 다음에 어떻게? 다 Q만큼 옮기는 거야.
일일이 값을 집어넣어서 하는 게 아니라 형태를 움직이는 걸로 생각을 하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옮긴 다음에 y축으로 그대로 q만큼 이렇게 똑같이 옮기면 돼. 알았니? 이렇게. 얘를 그대로 이렇게 옮기면 된다고. 됐지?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얘가 바로 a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가 되겠다. 그럼 축의 방정식은 뭐야? 이게 축이란 말이야. 이게. 이걸로 접어야지 얘가 이렇게 접으면 완전히 포개진다고. 그 직선식이 지금 대칭축이거든. 대칭축은 뭐야? 이게 바로 이거라고. 이거 뭐? 이거 뭐라 그래? X는 P. 얘가 대칭축의 방정식이야. 이게 대칭축의 방정식이라고 그러는 거야. 용어가 대칭축의 방정식. 자, 이렇게 얘기해. 아, 그리고 꼭지점은 얼마야? 요점이니까 x가 P, y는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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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이렇게 쓰는 거야. 얘가 꼭지점이 되겠다. 알았냐? 자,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2x 제곱의 그래프가 있어. 응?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위로 볼록. 마이너스 2, 그러니까 폭이 좀 좁겠지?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를 x축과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해 한 것이냐 그랬어. 얼마만큼? 이거 0 되는가? 마이너스 1, y축으로 마이너스 3. 끝! 엄청 쉽지? 자, 얘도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요거 0 되는 5, y축으로 얼마만큼? 2 끝! 됐니? 알겠지? 자, 그 다음 139페이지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넘어갔나요? 자, 잠시의 세 개의 흔들림이 있었어. 됐니? 자, 그 다음 139페이지. X축과 Y축 방향으로 차례로 쇽쇽. 자, 이게 X축, Y축으로 이동했다는 거야. 너희는 기본형은 평행이동해서 절대로 안 바뀌어. 2는 똑같아야 돼. 쇽 써주고. 그 다음 X축으로 일으키니까 X에다가 X 마이너스 마이너스 2를 해주는 거거든. 그 얼마? X 플러스 1 이렇게 써줘야 돼. 제곱 Y축으로 4만큼 이렇게 써주는 거야. 됐지? 쉽지? 자, 그 다음 얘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기본형이야. X축으로 얼마만큼 1 했으니까 X 빼기 2를 집어넣어주고 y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그랬으니까 이렇게 써준다. 알았지? 자, 이랬을 때 얘는 기본형이 뭐야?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가 기본형이야. 이렇게 얘를 이거 0 되는 값 얼마야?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해서 여기서 이 그래프랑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알겠니? 자, 이랬을 때 축은 뭐가 축이야? 얘가 축이지, 축. 이가, 그지? 접었을 때 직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꼭지점은 항상 순서상으로 쓰고 x값 먼저 얘기해줘. 마이너스 1, 뭐 보고 알아? 이거 0 되는가? 그 다음 2. 이게 꼭지점이다. 꼭지점. 알았지? 자, 그 다음에 141페이지. 얘는 기본형을 모르네? 근데 얘랑 평행이동해서 일치하다 그랬으니까 평행이동했을 때 기본형은 안 바뀐다 그랬지? 그럼 A는 그냥 무조건 마이너스 4야. 알았니? A는 마이너스 4. 이것도 모르면 당연히 안 되지. 자, 그 다음 지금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그랬으니까 요렇게 있는 거에 마이너스 3만큼 1이니까 X 더하기가 돼야 돼. 알았지요? 그리고 1, Y축으로 2만큼 그대로 더해주면 돼. 알았니? 얘가 얘랑 똑같대요. 그지? 그럼 마이너스 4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3. 그럼 b는 얼마야? 둘이 똑같지? 그러니까 b는 1. 그 다음 c는 얼마? 똑같으니까 3. 이렇게 된다. 알았지? 해보면 쉬워. 자, 그 다음 얘는 그래프의 기본형이 뭐야? Ax제곱. 그래프의 기본형이 y는 ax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Ax제곱. X축으로 얼마만큼? 요거 0 되는가? 1, 2, 마이너스 2 이렇게. Y축으로 아씨 마이너스 4 이만큼. 그래서 얘랑 얘랑 만나는 점에 ax제곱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는데 얘가 양수래. 양수면 너희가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돼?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돼? 양수면 이렇게 그려. 자, 근데 꼭지점이 어디래? 여기래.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알았니? 됐어? 근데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나야 된대. 1, 2, 여기서부터 1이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야. 3, 4. 다 지나게 그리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어떻게 하면 되니?
얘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서 이렇게 그리는데, 자, 이거 봐봐. 이렇게 그려졌다 쳐. 이렇게. 그럼 지금 1, 4분면은 지나? 여기에 있는 값일 때 나와. 2, 4분면도 지나, 3, 4분면도 지나, 4, 4분면을 안 지난단 말이지. 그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지만 얘는 전부 다 지나야 된대. 그럼 네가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꼭지점일 때 다 지나게 그리려면 0일 때가 음수면 돼. 0일 때가 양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그럼 얘를 안 지난다고. 그러니까 0일 때가 여기를 지나면 되니? 여기 딱 여기 원점. 이렇게 좌표 평면은 어느 사분면에 들어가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돼도 안 돼. 이건 어느 사분면, 4사분면 안 지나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작아야 돼. 이해되니? 자, 띄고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는데 조금이라도 여기를 이렇게 지나야지 4, 4분면도 지나는 거야. 아, 이 지났다고. 1, 4분면 지났지, 2, 4분면 지났지, 3, 4분면에 다 있지, 왕창 4, 4분면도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4를 지나. 아, 0, x가 0을 집어넣어. 0 집어넣어. 0을 집어넣으면 제곱하면 4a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0일 때 값이야 이거. 걔가 0보다 확 작아야 된다고. 알겠니? 됐어? 그럼 4a 넘기면 3, a는 4분의 3보다 작아야 돼. 자, 4분의 3보다 작다는 얘기가 뭐야? 4분의 3보다 작대. 그럼 이렇게 내려가는데 여기 기본 조건 있지. A가 뭐라고? 양수라고 그랬어. 양수는 뭐야? 0보다 큰 거를 양수라고 그래. 그래서 얘가 막아줘야 돼. 그래서 A의 범위는 그랬으면 A는 0부터 4분의 3까지 이렇게 써주는 게 답이다. 알겠지? 어? 해봐야 된다. 어? 해보고 보자.